네, 천주교인들이 마리아 이름 앞에 성모라는 그런 호칭을 붙이는데 거룩한 어머니다 라는 그런 개념인데, 사실은 무음하다, 죄가 없다, 신적 존재다라는 그런 의미입니다. 사실 그 거룩할 성자는 하나님 아버지 앞에 성부 그렇게 붙이고요. 예수님 이름 앞에 성자, 그리고 성령이라는 그 이름 앞에 그 붙은 그 성자도 죄가 없다는 뜻입니다. 곧 성부, 성자, 성령은 죄가 없으신 신적 존재이시다라는 그런 개념인데, 마리아 이름 앞에 거룩한 어머니다 해서 성모라 붙이는 것은 사실 하나님에 대한 도전이죠. 그리고 말씀에 역행하는 것이고, 마리아를 섬긴다 그러는데 왜 섬기죠? 똑같이 은혜를 입은 성도일 뿐인데요.